드림시큐리티요.
드림시큐리티.
예.
음, 매수
매수가는 삼천팔십 원에 삼십 퍼센트입니다.
삼천팔십 원에 삼십 퍼센트요.
삼십 퍼센트요. 예.
자, 삼천팔십 원에 삼십 퍼센트.
예.
이거는 혹시 언, 언제 매수하셨어요? 오늘 사셨어요?
아니요. 한참 됐는데 그 전에 사천 원에 사가지고요.
네.
그, 갖고, 갖고 있다 많이 떨어져서 계속 기다렸는데 요즘 올라가는데
네. 음.
그 물타기 해갖고 삼십 퍼센트 됐거든요.
아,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낮추셨군요.
예.
음, 그러면 지금 이 드림시큐리티를 오래전에 매수해서 추가 매수해서 이제 단가가 왔어요.
예.
근데 어, 얼마 전에도 한번 올라오면서 수익이 났었고 눌렸다가 다시 또 올라와서 오늘도 수익이 좀 나긴 했었거든요.
예. 예.
그렇죠? 일단 지금 혹시 어, 그전에도 안 팔았고 오늘도 좀 이제 수익이었지만 안 팔았다는 건 뭔가 생각하고 있는 목, 음, 가격이 있다는 것 같거든요.
예. 아, 오늘, 오늘 또 올라가는 거 봤는데 그 어떻게 잠깐 올라가다 떨어져 버리더라고요.
아, 이거는 그냥 이제 얘, 내가 생각하고 있는 가격이 있다기보다는 놓친 거군요.
예. 예.
아, 그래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요즘 보안 관련주들이 조금씩 올라왔죠. 이 보안주들이 올라간 이유는 이제 딥페이크, 어, 이, 이 관련해서 이제 그 보안 쪽이 다시금 주목을 좀 많이 받고 있어요.
예.
그래서 딥페이크에 대한 영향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거든요.
예.
그래서 지금 드림시큐리티도 이렇게 이제 이 보안주들이 참 안, 어, 안타까운 게 어디 보안 쪽은 앞으로 장래적인 그 장래성이 굉장히 높은 사업이에요.
예.
성장성도 있고. 그리고 이 드림시큐리티, 어, 드림시큐리티의 경우에도 우리가 실적을 보잖아요. 실적도 좋아요. 그런데 주가가 안 움직이죠. 어, 이 보안주들이 아쉬운 게 제가 그 부분이에요.
예.
실적 좋고 성장성도 좋-, 좋지만 정작 뭔가 이 뉴스가 나오지 않으면 주가가 움직이지 못해요. 그러니까 테마로만 움직이는 경우들이 굉장히 좀 많아요. 이번에 드림시큐리티는 아직까지 시세는 좀 살아있고 이번에 좀 테마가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직도 흐름은 좀 살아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
예. 예. 예.
이번에 좀 아쉽...
얼마 정도까지는 갈까요? 금액이?
네, 어, 다들 성격이 너무 급해요. 제가, 제가 항상 상담을 해드리면서 이제 목표가를 얘기를 해드리잖아요.
예, 예, 예. 아유, 죄송합니다.
지금 딱 목표가를 얘기해드리려고 했는데, 네.
예, 예. 아유, 죄송합니다.
자, 위쪽으로 있죠.
예.
저 삼천삼백 원 위쪽으로 올라와, 올라오면 그때 파시면 돼요.
예.
그러니까, 네.
삼천삼백 원까지요?
삼천삼백 원 위로 딱 올라오면 뭐 그게 삼천사백 원이 될지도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삼천삼백 원 위로 올라가면 그때 정리만 잘하시면 돼요.
예.
근데 또 올라가면 또 빠져요. 음, 그러면 기다렸다가 팔면 안 되고 이거는 올라갈 때 팔아야 돼요. 그러니까 삼천삼백 원 위로 올라갈 때 올라가는 과정에서 정리를 하세요.
예.
이해되시죠?
예.